안녕하세요. 엄빠랑 나랑 TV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 1학년 1학기 1단원 국가지수 실력 완성 문제 20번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번. 순서를 거꾸로 하여 수를 써보세요 했습니다. 자, 8, 7, 6, 5, 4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좀 어려워하는 친구는 뒤에부터 4, 5, 6, 7, 8 해서 쓸 수 있도록 지도 부탁드립니다. 자, 21번. 자, 도토리 수보다 1만큼 더 작은 수를 찾아 이어보세요 했습니다. 자, 도토리 수가 1입니다. 1만큼 더 작은 수기 때문에 1보다 1 작은 수는 0입니다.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4입니다. 자, 4보다 1 더 작은 수는 3입니다. 이렇게 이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22번. 자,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자, 6보다 1만큼 더 큰 수, 6보다 1만큼 큰 수는 7입니다. 또 7보다 1만큼 더 큰 수는 8입니다. 자, 그 다음 23번. 가장 큰 수의 동그라미 표, 가장 작은 수의 세모 표하세요. 자, 가장 큰 수는 7이 되겠네요. 동그라미. 가장 작은 수는 3이니까 세모 되겠습니다. 자, 24번. 자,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고 두 수의 크기를 비교해 보세요 했습니다. 자, 컵은 하나, 둘, 셋, 네 개입니다. 4개. 자, 과자는 8개고요. 컵은 과자보다 자, 4니까 적습니다. 자, 무엇 무엇은 무엇보다 작습니다. 자, 작습니다로 끝났습니다. 그러면은 작은 수를 앞에 쓰면 되겠습니다. 그럼 4를 앞에 쓰고 그다음 이렇게 4는 8보다 작습니다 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자, 25번. 아이고. 자, 됐습니다. 25번. 자, 개수가 같은 것끼리 이어보세요 했습니다. 자, 하나인 것, 하나인 것, 네 개인 것, 자, 세 개인 것 이렇게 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26번.
자, 상자에 들어있는 귤과 개수가 같은 것을 고르세요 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일곱 개, 일곱 개 같은 수는 세 번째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27번. 자, 위에서 둘째는 무슨 색깔일까? 자, 위는 여기고요. 여기가 위, 얘는 아래입니다. 자, 위에서 둘째, 첫째, 둘째. 무슨 색인가요? 파란색입니다. 자, 28번. 자, 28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수의 순서대로 이은 그림을 고르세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1, 2, 3, 4, 5, 6, 7, 8, 9. 이 모양이네요. 자, 순서대로인 거는 오른쪽 거입니다. 그 다음에 두 문제 남았네요. 자, 두 문제 29번. 자, 29번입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했습니다. 자, 0, 1, 2, 3, 4, 5, 6, 7, 8, 9. 9가지 수가 있는데요. 자, 1번. 5보다 1만큼 더 큰 수. 자, 5보다 1만큼 더 큰 수는 바로 뒤에 있는 수 6입니다. 0은 1보다, 0은 1보다 자, 왼쪽이니까 1만큼 작은 수입니다. 1만큼 바로 앞에 있는 수니까 1만큼 작은 수, 바로 뒤는 1만큼 큰 수입니다. 자, 그 다음에 30번. 그림을 보고 틀리게 말한 것을 고르세요 했습니다. 자, 기역. 호랑이는 토끼보다 적습니다. 맞습니다. 2는 5보다 큽니다. 틀리죠? 2는 5보다 작습니다. 5는 2보다 큽니다. 자, 맞습니다. 틀리게 말한 것은 니은입니다. 자, 이것으로 1학년 1학기 1단원 국가지수 실력 완성 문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